영국은 가정에서의 에어컨 보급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. 여름에도 에어컨이 필요 없을 만큼 평소 날씨가 무덥지 않다는 건데요. 그런데 이러한 영국의 여름 기온이 사십 도씨까지 올라가는 등 지구촌 곳곳이 뜨겁습니다. 전 세계 각국에서 외치는 탄소 중립, 이미 늦은 걸까요? 이번 주에는 기후변화에 대해 서울경제 조양준 기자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양준 기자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네, 먼저 이 기후변화, 이상기후 현상이 매우 심각한 것으로 지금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, 심지어 뭐 알프스 빙하가 녹았다면서요?
지구온난화로 남극과 북극 등 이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내리고 있다는 소식은 뭐 새로운 소식도 아니죠.
음, 네.
이제는 알프스의 만년설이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.
음, 예, 예.
알프스 최대 규모인 이 모테라치 빙하의 경우 올해 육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크기가 줄었다고 합니다. 만년설, 얼음층의 두께는 이백 미터 정도 얇아졌고 빙하에서 시작돼 하부 계곡 쪽으로 쭉 내미는 형태의 빙하설은 무려 삼 킬로미터가량 짧아졌습니다. 모테라치 빙하는 매일 삼 센티미터씩 경계선이 후퇴하고 있다고 하니 빙하의 소실 속도가 빠르다는 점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된다면 이천백 년 이 알프스의 빙하 팔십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. 북극권에 속하는 그린란드에 있는 빙하도 엄청난 규모로 녹아내렸다고 하는데요. 이상고온이 덮쳤던 칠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삼 일 동안 그린란드 빙하가 녹아서 바다로 흘러들어간 물의 양이 하루 평균 육십억 톤, 총 백팔십억 톤에 육박했습니다. 물 육십억 톤은 올림픽 공식 수영장 칠백이십만 개를 가득 채울 수 있는 양이고요. 우리나라, 즉 남한 면적의 삼분의 이 정도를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덮는 양이기도 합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이 국토 대부분이 사막으로 이루어진 아랍에미리트, 즉 유에이이는 지난달 이십칠 년 만에 가장 규모가 큰 폭우가 쏟아져서 말 그대로 사막이 비에 잠, 그 물에 잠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여름에 서늘하기로 유명한 영국에서는 최근 기온이 사십 도까지 올라서 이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하기도 했죠.
네, 이렇게 뭐 기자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이 일부 사례잖아요. 뭐 더 이상한 기후의 이제 발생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피해도 있고 한데, 그만큼 이제 기후 위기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또 경고 수위도 높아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우리 앞에는 집단 자살이냐 집단 행동이냐 이런 선택지가 놓여 있다.
음, 네.
이게 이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이 지난달 사십여 개 국가가 참여한 기후회담에서 한 말인데요.
네.
집단자살, 즉 각국이 기후변화 대응에 여전히 미진하다 보니 이제 스스로를 존폐 위기로 몰아넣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이 이 구테흐스 사무총장 발언의 취지로 들립니다. 그는 또 각 국가들이 우리의 미래를 위해 책임을 지기보다는 다른 국가를 손가락질하고 있다고 꼬집기도 했는데요. 주요 칠 개국, 즉 지 세븐과 유럽연합은 이천구 년 코펜하겐 합의에서 개발도상국의 기후변화 대응 지원 공여금 규모를 연간 천억 달러, 우리 돈으로 백삼십조 원으로 늘리겠다고 약속했지만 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약속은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러는 사이 기후변화의 역습은 날이 갈수록 그 공세가 커지고 있습니다. 미국 국립해양대기청이라는 곳에 따르면요. 올 들어 칠월 중순까지 세계 각국에서 세워진 사상 최고 기온 기록은 총 백팔십팔 건에 달했습니다. 이 앞서 말씀드린 영국뿐 아니라 프랑스와 스페인, 포르투갈 등에서는 낮 최고 기온이 한때 사십오 도를 넘었고 사망자도 천 명 이상 생겨났습니다. 말 그대로 기후위기가 이처럼 심각하자 이 미국 정부는 기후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죠. 이 기후변화는 이제 당장 손을 써야 하는 비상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.
네, 이렇게 좀 심각한 상황인데 그렇다면 이제 탄소 중립을 어떤 계획을 이행해야 되는 이제 본격적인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 와중에 이 석탄 그 화력 발전을 늘린다는 얘기가 있던데 어떤 내용인가요?
예, 아시다시피 석탄은 이 화석연료 중에서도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연료죠.
네,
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기후가 이렇게 심각하다면 이 탄소 배출을 한시라도 빨리 줄여야 하는 것이 상식인데 상황은 오히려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, 네.
바로 에너지 부족 때문인데요. 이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에너지가 부족해지니까 각국에서 석탄 발전소를 앞다투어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. 독일은 석탄 발전소에 대해 내년 사월까지 가동할 수 있도록 긴급 허가를 내줬고요. 이 전력난 위기에 내몰린 프랑스도 가동을 중단했던 석탄 발전소를 다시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고, 오스트리아, 네덜란드, 이탈리아, 영국, 그리스 등 이 많은 나라들도 석탄 발전 재개를 준비하거나 석탄 발전 생산과 채굴량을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아니, 석탄 말고 다른 연료를 사용하면 되는 것 아니냐 하고 반문을 하실 시청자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다른 연료들의 사정도 녹록지 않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. 우선 수력발전을 한번 볼까요? 이 유럽에서 수력발전량이 가장 많은 나라로 꼽히는 노르웨이는 이 댐과 저수지의 수량이 줄어서 수력발전이 예년만 못하게 됐고, 가뭄이 심각한 스페인과 이탈리아에서도 수력발전량이 감소했습니다. 프랑스와 독일 등 다른 유럽 국가들도 강 수위가 낮아졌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상기후는 수력발전이라는 대안의 실효성을 낮춰버린 것이죠.
태양광은 어떨까요? 그나마 친환경 에너지로 분류되는 것이 태양광으로 이 쨍쨍 내리쬐는 햇빛의 발전량은 증가했습니다만 간헐성, 이에 따른 전력 공급 안정성 부족은 태양광의 치명적인 약점으로 꼽힙니다.
네, 이렇게 이제 기후변화가 자꾸 발생을 하면은 이제 친환경 발전에도 좀 애로가 많겠습니다. 앞으로도. 네, 이제 석유 얘기를 좀 해봐야겠는데, 각국들이 이제 또 석유 그 수요도 증가하고 있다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이 시간을 통해서도 여러 차례 전해드린 바가 있듯이 지금 각국에서는 화석연료가 부족해서 난리인 상황이죠.
네.
당장 기후 비상사태를 검토하고 있는 미국조차도 이 산유국 모임인 오펙 측에 석유를 더 많이 생산하라고 성화입니다. 미국은 또 전략 비축유를 사상 최대 규모인 일억 팔천만 배럴을 방출한 데 이어 최근에는 추가로 이천만 배럴을 더 풀기로 하는 등 석유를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시장에 공급하기 위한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. 이 현직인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친환경 에너지 확대를 공약으로 내걸었던 점을 고려하면 이 미국이 친환경 역주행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. 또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 등 산유국 협의체, 이 오펙 플러스 등의 원유를 더 많이 생산하려고 압박하고 있기도 하죠. 이 결국 지구 한쪽에서는 화석연료 사용으로 만들어진 온실가스 때문에 이상기후가 심해지고 있고, 다른 한편에서는 에너지가 부족해서 화석연료를 더 많이 사용해야 하는 모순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. 사실 둘 다 인류의 생존을 결정하는 문제인 만큼 어느 한쪽이 더 우선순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. 올여름 지구촌이 너무도 뜨거운 딜레마에 빠진 모양새입니다.
네, 이제 해가 갈수록 이 기후변화에 대한 부작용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들 탄소 중립을 외치지만 또 역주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좀 안타깝네요. 예, 조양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